무대 찢어버렸네. 의상 훼손될 정도의 열정 무대. 가수 송가인이 또 한 번 전설을 썼다. 더 트롯쇼 in Japan. 무대에 오른 송가인은 압도적인 가창력과 폭발적인 무대 장악력으로 관객을 매료시켰고, 공연 도중 의상이 훼손될 정도로 혼신을 다한 퍼포먼스를 선보이며 팬들과 언론의 주목을 받았다. 송가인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무대 위에서 하나의 예술을 만들어내는 아티스트다. 이날 역시 그녀는 그 진가를 여실히 증명했다. 첫 소절이 울려 퍼지자마자 공연장에는 정적이 흘렀고 곧이어 수천 관객의 함성과 박수가 터져나왔다. 송가인은 노래는 물론 안무, 표정, 감정까지 완벽하게 컨트롤하며 완성도 높은 무대를 펼쳤다. 의상까지 찢어질 정도로 뜨거운 무대. 무대가 절정에 달했을 무렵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다. 격정적인 제스처와 안무 도중 그녀의 드레스 한쪽 소매가 뜯겨 나간 것이다. 순간 팬들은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으나 송가인은 놀라지 않고 끝까지 노래를 이어갔고 오히려 더 강렬한 몰입을 이끌어냈다. 소속사 관계자는 송가인이 이번 무대를 위해 수차례 리허설을 반복하며 감정선과 무대 동선을 완벽하게 구성했다며 공연 도중 의상이 일부 훼손됐지만 오히려 그것이 무대의 열기와 몰입도를 반증하는 상징적인 장면이 되었다고 전했다. 일본 팬들, 이게 진짜 아티스트. 이날 공연장을 가득 메운 일본 팬들 역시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다. 어떤 팬은 SNS에 의상이 찢어진 것도 몰랐을 만큼 그녀의 무대는 압도적이었다며 노래 하나로 감정을 전달할 수 있는 이런 아티스트는 드물다고 극찬을 남겼다. 또 다른 팬은 눈물이 날 정도로 감동적인 무대였다. 한국어를 몰라도 마음이 움직였다고 소감을 전했다. 공연 이후에도 송가인의 무대 영상은 현지 포털 사이트 실시간 검색어에 오르며 화제를 모았다. 특히 의상 사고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프로페셔널한 태도를 유지한 송가인의 모습은 많은 팬들의 박수를 받았다. 송가인, 트롯은 나의 삶이자 운명. 무대 후 백스테이지에서 만난 송가인은 오늘 무대에 정말 많은 열정을 쏟았다. 그만큼 일본 팬분들과의 첫 공식 공연이라 긴장도 컸지만 진심이 통했다고 느낀다며 눈시울을 붉혔다. 의상 훼손에 대해선 제가 워낙 무대에서 에너지를 많이 쓰는 스타일이라 이런 일이 가끔 있다. 오히려 좋은 추억이 된 것 같다고 웃으며 답했다. 그녀는 이어 트롯은 단순한 음악이 아니라 저의 삶이고 운명이라며 앞으로도 국내외에서 한국 트롯의 매력을 알리기 위해 더 열심히 활동하겠다고 포부를 밝혔다. 무대를 찢은 아티스트.
더 큰 무대로 이번 더 트롯쇼 인 재판은 송가인을 포함한 여러 트롯 스타들이 참여해 K-트롯의 새로운 지평을 연 무대였다. 특히 송가인은 그 중심에서 단연 눈에 띄는 존재감을 발휘하며 트롯이 단순히 중장년층을 위한 음악이라는 편견을 깨고 전 세대를 아우르는 대중 장르로 성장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보여주었다. 공연 관계자는 송가인의 무대는 늘 기대 이상이라며 현지 팬들뿐만 아니라 일본 언론도 그녀의 무대 매너와 가창력에 깊은 인상을 받았다. 앞으로 일본은 물론 아시아 각국에서 그녀의 공연 요청이 쇄도할 것 같다고 전망했다. 다음 행보는? 현재 송가인은 일본을 시작으로 동남아 및 미주 지역 트롯 공연 투어를 검토 중인 것으로 알려졌다. 팬미팅, 방송 출연 등 다양한 콘텐츠를 통해 글로벌 팬들과의 소통도 이어나갈 예정이다. 한편 이날 무대 영상은 방송은 물론 유튜브를 통해서도 공개될 예정이며 일부 팬들은 이미 송가인의 의상 사고 장면을 전설의 무대로 편집해 SNS에 공유하며 화제를 이어가고 있다.